어느 집이나 어느 가게나 영가들은 많아요. 완전 안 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피해 주셔야 돼요. 무조건. 어, 음의 기운들이 많이 돌아요. 양의 기운보다. 집안에서 잘 생각해봐요. 왜냐면 기억 안 날 수도 있거든요. 안 좋은 것들이 집안에 다 되어 있는데 어, 이렇게 하면 집안에 좋은 기운이 상승된대 해서 막 뭘 사들이고 뭔가를 바꾼다고 해도 그게 의미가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서하신녀입니다. 오늘은 집안의 기운을 악화시키는 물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제일 첫 번째, 썩은 음식, 상한 음식, 오래된 음식들 무조건 바로 치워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런 음식이라든지 먹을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이 현관문 앞에 있으면 안 된다. 현관은 사람도 왔다 갔다 하지만 여러 영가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들어오진 못해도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. 이건 어느 집이나 어느 가게나 영가들은 많아요. 돌아가신 분들이 항상 서성이는 곳입니다. 현관 쪽에다가 뭔가 먹을 걸 두거나 막 쌓아두거나 이런 것들은 완전 안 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피해 주셔야 돼요. 무조건. 집안에 깨진 물건, 깨진 것들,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하다 뭘 깨트렸어? 바로 치워서 버리셔야 돼요. 어, 오늘 쓰레기 봉투가 다 안 찼으니까 내일 버려야지. 안 돼요. 그냥 그 타다가 바로 치우시는 시점에 바로 나가서 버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내가 사귀었던 사람, 뭐 헤어진 사람, 그냥 나랑 친했던 사람, 이 사람, 이런 사람들과 헤어졌어. 사이가 안 좋았어. 멀어졌어. 근데 이 사람들에게 내가 받았던 선물들 이런 거 있죠. 이런 것들은 집안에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내가 아무리 행복하고 좋을 때 좋게 선물을 받긴 했지만 어차피 그 사람들과 나는 사이가 멀어졌잖아요. 분명 안 좋은 일이 있고 안 좋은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멀어졌을 거란 말이죠. 어, 음의 기운들이 많이 돌아요. 양의 기운보다. 내가 이 물건들을 보면서 자꾸 안 좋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우울한 기분들이 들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물건들은 바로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집안에서 잘 생각해봐요. 왜냐면 기억 안 날 수도 있거든요. 그치만도 내가 안 좋았던 그 관계성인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던 옷이든 내가 선물 받았던 모든 것들을 바로 처분해보세요. 한번 스쳐보면서 이건 내가 샀던 건가? 이건 뭐였지? 누구한테 받았지? 뭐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시면서 정리를 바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집안에는 이런 조화, 죽은 식물, 깨지는 거, 고장난 가전제품, 너무 오래된 물건들 이런 것들을 바로 처분해 주시고요. 그런 것만이라도 없으면 좋은 기운들이 머무를 수 있습니다. 안 좋은 것들이 집안에 다 되어 있는데 좋은 것들을 내가 어, 이렇게 하면 집안에 좋은 기운이 상승된대, 뭐 재물이 생긴대, 금전이 뭐 생긴대, 뭐 등등 그래서 막 뭘 사드리고 뭔가를 바꾼다고 해도 기존에 집안에 안 좋은 기운들이 차 있을 땐 그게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먼저 집안을 먼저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해놓으면 집이 좋대, 이렇게 해놓으면 집이 좋대, 그때 와서 하는 거지 집안을 정리 안 하고 나서 하시는 건 의미가 없다. 집안은 좋은 기운들이 계속 돌아야 되는 곳이에요. 편안하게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아무래도 안 좋은 기운들도 있을 수 있고 내가 힘들고 지친 기운들도 있고 또 집안에 같은 기운들만 계속 돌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경우도 집안에 창문 다 열고 환기도 한 번씩 시켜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하루에 한 번은 꼭 환기를 시켜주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 봐봐, 우리 남학생들이 아무리 호르몬 분비가 있다라고는 하지만 엄마들이 맨날 들어오면서 어, 방 봐, 답답해, 어쩌고저쩌고 냄새 봐라. 그래서 어머니 들어오자마자 어떻게 창문 열지? 이거는 아들뿐만이 아니야. 딸도 마찬가지야. 집안에서 방에만 있는 거지. 그러니까 그 기운이 얼마나 안 좋고 무겁겠냐고. 거기 안에 방에 계속 있는 사람들도 학생들도 어른분들도 마찬가지로 안 좋은 기운들만 계속 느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환기를 시켜줘야 한다. 왜냐면 환기가 생각이 안 날 거야. 내가 그 집에 계속 있고 혼자 방에만 있고 혼자 집안에만 있는다면 환기시키고 답답한 것도 못 느낀다고. 그렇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고 나서 환기를 꼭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이렇게만 해주신다고 하면 그래도 집안에 안 좋은 기운들을 좀 풀어가면서 좋은 기운들 받아갈 수 있다라고 하시니까 오늘부터 집안 정리 잘 해보시고 청결하게 한번 하셔서 좋은 기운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당 서하신녀였습니다.